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교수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십일 수요일이고요. 오늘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페스카로 금일 상장을 본격화하면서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가족분들 도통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저 이 교수의 가족분들은 이번 시초가 매매를 통해서 밑꼬리 반등 확인하면서 현재 총 일 차 매도가 진행됨에 따라서 십삼 퍼센트 약수익 용돈 챙겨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 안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자료를 안내받지 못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놓치시는 분들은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더 이상 외양간을 고치지 않아서 소를 잃어버리는 일은 없으셔야겠죠. 자, 어저께 상장한 테라뷰도 그렇고 스펙주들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신규 상장 종목들의 요즘 수급이 굉장히 많이 쏠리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렸습니다. 자, 이 차 매도가 이번 라이브 방송 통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아니, 지금 주가가 이렇게나 떨어져 있는데 무슨 이 차 매도냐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자, 지금 페스카로는요, 기술특례 상장임에도 불구하고 견조한 재무 안정성이 특징인데요. 알씨피에스의 회계적 처리에 따른 일시적 영향으로 현재 모두 보통주로 전환이 되면서 손실 요인도 제거가 된 상태고요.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서 전장 전문회사를 인수하면서요, 제어기 관련 구체적인 신사업 일정이 촘촘하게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제어기 관련 신사업 일정에 맞추어서 주가 변동성 나와주다가 빠르게 수급을 빨아들이는 상승이 나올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제어기 관련 신사업 일정과 그에 따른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삼이공 팔이오이 번으로 페스카로 종목명 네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번 이 차 매도가와 더불어서 제어기 관련 신사업 일정들 관련된 내용들까지 무료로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미리 받아보시고요. 일정도 일정이지만 우리 페스카로가 굉장히 매력적인 이유 중 하나가 구체화된 상용화 일정인데요. 자, 오 년 연속 흑자 경영 지속에 올해 상반기 기준 부채 비율은 육 퍼센트, 유동 비율도 이천 퍼센트, 자기 자본 비율 구십사 퍼센트로 안정적인 재무 건전성을 갖춘 기술 특례 상장 기업일 뿐만 아니라 특히나 현재 논의 중에 있는 전장기업과의 이번 하반기 제어기 관련 신사업 진행 일정에 맞추어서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오면 주가 수급을 빨아들이면서 한 번에 치고 올라갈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실현하려면 뭘 해야 될까요?
바로 매도입니다. 매도. 자, 매도를 하지 않으면요, 결국에 사이버머니랑 다를 게 없어요. 주가가 힘들게 올라가더라도 그대로 떨어져 버리면 배만 아프실 거예요. 그림의 떡이라는 거죠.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치고 올라갔으면 당연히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고요. 전고점 뚫어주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와주는 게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지 내 주머니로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일 차 매도가 우리 여러분들 첫 번째 용돈 챙겨드렸을 때도 최고점을 안내드리지 않았어요. 자, 왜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여드려야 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위험한 타점을 안내드리지 않고요. 우리는 지금 대박을 바라고 투기를 하는 게 아니라요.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목적이 뭔지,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선 어떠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제는 우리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으실 거예요. 자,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 내 주머니로 챙겨가 보실 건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페스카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게 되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도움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물론 지금처럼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요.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진행되는 이 라이브 방송에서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투자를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나 페스카로 주주 맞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다. 혹은 나 지금이라도 이 신규 상장된 페스카로란 종목에 관심이 생겨서 일정에 따라서 매매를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네 글자 문자만 보내주셔도 이번 이 차 매도가와 더불어서 제어기 관련 신사업 일정들까지 정리해서 일석이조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오늘 영상 뒤편을 보시면 시초가 매매서부터 추천 종목 영상까지 유익한 내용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 이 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 매도를 해야지 내 주머니로 들어오는 거라니까요. 제가 매도를 할 때는 매도 이유에 대해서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제가 안내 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살펴보면 엘엔씨바이오 재료 좋고 수급 괜찮아서 제가 빗각 돌파 부근 이만 칠천오백 원에 매수가 안내를 드렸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오만 삼천구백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리쥬란 대항마로 현장에서 돌고 있는 소식들이 있어주기 때문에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 차 매도 오만 천이백 원에 예약 매도 전량 체결되면서 팔십육 점 일팔 퍼센트의 수익 확정으로 마무리되었죠. 자, 최종 목표가까지 아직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조정 구간들 활용해 가면서 저점 진입은 계속해서 들어갈 거고요. 수익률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그리고 다날 같은 경우에는 일 파, 이 파, 삼 파 나와주면서 지금 이 차 매도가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현재 삼 차 매도가 준비 중에 있는데 이게 지금 정책 흐름에 따라서 이거를 삼 파의 최종 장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이 차트 전체를 일 파로 봐야 할지 제가 지금 눈여겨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나 기존 라이트코인 기반에서 리플코인 기반으로 확장한다는 기사가 나와주면서 스테이블 코인 계열로 조금 더 유리한 방면으로 흘러가 주면 정책적 수혜까지 추가 급등 나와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추천해드릴 때마다 욕을 먹었던 종목입니다. 자, 지금은 다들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는 종목인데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전력 수요량은 무조건 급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전 이상의 대체제가 현재까지 없다고 계속해서 안내를 드렸고, 현재 저희 가족분들의 평균 단가가 이만 원 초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뭐 체코 원전 수주라던가 다시 한번의 원전 중심 요런 기조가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와 주었고요. 지금 모든 물량 전량 홀딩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들 잡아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자, 라이브 방송에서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보내드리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매매 이유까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이렇게 수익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 여러분들이 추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제가 괜찮은 흐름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추천이라고 두 글자 신청을 해주셔야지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신청을 하셔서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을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을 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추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매일 아침 구월 구일 뭐 시초가 관심 종목 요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시초가 잡고 쭉 상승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갭상승 물량이 나오더라도 항상 잡을 수 있는 타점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면서 시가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항상 얼마다? 자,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 항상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이하로만 잡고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한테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고, 자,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죠. 항상 여러분들이 시초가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후반에 가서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는데 절대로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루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은 본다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 이후부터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욕심을 덜어내고 무조건 오 퍼센트 이하로만 수익을 보겠다라는 마인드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끌고 가다가 괜히 물려버리게 되면 상당히 곤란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보이시죠? 자, 문자로 급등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지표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한 이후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그 이유까지 좀 이렇게 파악을 해가면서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아침마다 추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가 진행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항상 생업에 종사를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편하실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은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장기 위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은 오 퍼센트씩 욕심 부리지 말고 이렇게 꾸준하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항상 나옵니다. 항상 나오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위에 이렇게 꼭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뭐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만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꼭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제가 안내드리는 이러한 시초가 매매들로 수익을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